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겠지만 사실상 이제 이 인물들로 이제 볼 수 있는 엑스맨 시리즈는 거의 끝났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일단 잘 보기는 잘 봤는데 아쉬운 점이 되게 보고 나니까 많이 남네요.
저는 잘 봤다고도 표현을 사실은 잘 못하겠어요.
진그레이의 얘기를 다루니까 진그레이가 정말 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미 진그레이의 얘기는 사실 오리지널 시리즈 세 번째 영화에서 다뤘는데 그거랑 좀 차별화를 두려고 많이 노력을 한 점들이 보였어요. 레퍼런스도 등장을 하면서 살짝 비틀어서 보여주고 좀 차별화를 두려고 많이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유일한 장점이라고 <laughs> 꼽는 것도 약간 아쉽다.
<laughs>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장점을 꼽는다면 액션?
네, 저도 액션.
액션 많이 화끈합니다.
네, 각자의 초능력을 되게 잘 보여줬어요.
또 하나 꼽자면 배우들의 연기?
음,
이런 걸 가지고도 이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연기를 했구나.
음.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캐릭터를 연구했다는 티가 되게 많이 나는데 정말 <laughs> 정말 예.
한숨이 계속 나오네요.
엑스맨 시리즈 특유의 그 어두운 다크한 분위기는 여전히 이 작품에서도 살아있다고 생각을 해요. 액션 시퀀스도 그렇고 스토리 전체적으로도 다크한 분위기를 잘 이어갔는데 약해요.
사실 프리퀄 넘어오면서 오락 영화에 조금 더 가까운 느낌? 이제 진그레이의 서사를 다루면서 어두워질 수가 있었는데 네, 그것도 조금 네, 아쉬웠어요.
제가 아까부터 계속 개연성을 되게 아쉽다고 했는데 사실 진 그레이는 어느 정도 이해가 가요. 자신이 거의 한 17년? 거의 한 20년 가까이 몰랐던 그런 비밀을 알게 되면서 흔히 말하는 흑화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여지가 있는데 이제 나머지 캐릭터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제가 제일 아쉽다고 생각했던 거는 행크, 비스트랑 에릭, 매그니토로 나온 그 두 사람이 한마디를 듣고 거기서 이제 확 이제 뭔가가 이렇게 확 바뀐단 말이죠.
여지가 있죠. 네, 네, 매그니토. 되게 확 확 확 바뀌어요. 네.
그 두 캐릭터의 입장이.
스탠스가 확 확 바뀌어요.
예, 정말 100번 양보를 해서 <laughs> 이제 제니퍼 로렌스가 연기한 미스틱이 이제 죽는단 말이죠. 본인들이 사랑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잃은 상실감이 커서 진 그레이를 이제 찾아서 이제 처단하려고 하죠.
찾아가죠. 네.
그래서 사랑 때문에 그랬다고 할 수는 있어요. 근데 행크의 경우에는 여태까지 정말 잘만 찰스 자비에를 따라놓고 갑자기 네가 다 잘못했어, 너 때문이야 이렇게 해버리니까 보면서 뭔가 성격적으로 문제가 있나 싶기도 했고, 에릭 같은 경우에도 마음속으로 미스틱을 오랫동안 사랑을 했다지만 그동안 연락을 안 한 것도 거의 한 20년 가까이 된 거잖아요, 사실은. 그 한마디에 자기가 보호해야 될 사람들은 정작 안 보호하고 갑자기 이제 자신의 사랑의 복수를 하러 떠나는 그런 거는 좀 개인적으로는 이해가 안 가네요.
음,
제가 연애 경험이란 것이 이해해야 된다면은 뭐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앞부분에 사실 이게 약간 늘어지는 부분이 좀 많았었거든요. 그 부분들을 좀 덜어내고 뒷부분의 서사를 좀 더 보충을 했으면은 그 감정선도 솔직히 되게 좀 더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점이 좀 아쉽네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제시카 차스테인, 와, 아쉬워요.
네. 아쉬워요.
<laughs>
사실 엑스맨 시리즈가 원래 더 나올 수가 있었는데 합병 때문에 지금 두 편인가가 이제 없어졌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도 그런 걸 그렇게 들어요.
사실 제시카 차스테인의 캐릭터로 트릴로지를 뽑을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트릴로지 하나 또
엑스맨이랑 관계 가지면서 그 관계 속에서 이제 영화를 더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 이제 이번 영화에 다 끝내려고 하다 보니까 담기지 못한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진짜 조금만 더 파고들면 얼마든지 매력적인 캐릭터가 될 수 있는 거를 진짜 수박 겉 핥는 것처럼 소비를 해버렸어요.
네.
아포칼립스에서 오스카 아이작의 캐릭터와 비슷한 대우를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 하다못해 진짜 여기 있는 로키도 정말 그때는 인지도는 조금 낮았지만 어쨌든 좋은 배우로 이 캐릭터를 계속 입혀가면서 정말 멋진 빌런으로 만들어냈는데 왜 엑스맨 시리즈에 있는 빌런들은 사실 매그니토 정도를 제외하면 음,
네, 네, 네. 너무 일회성이라서 그러니까 한 편에 다 못 담아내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요. OST는 한스 짐머가 작곡을 했는데 전 OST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음,
진그레이의 감정하고 이제 엑스맨들이 느끼는 감정을 되게 잘 대변한다고 하나? 시그니처 포인트들이 네, 그 점들이 되게 좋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OST가.
확실히 한스 짐머.
네, 가스 짐머.
네. 이게 그 음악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 스토리가 빈약한 게 더 부각이 되는?
<laughs>
아니면은 되게 억지로 감정선이 한 10 정도 되는 씬인데 억지로 이제 한스 짐머의 음악을 넣어서 그거를 한 40, 50 이렇게 더하는 느낌이 들어서 좋은 음악이, 예, 음악발이 정말 컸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음악발. 음악발. 아이맥스 오늘 3D로 봤었거든요.
네.
액션 씬하고 우주 씬 정도는 괜찮았던 거예요. 그 외에는 딱히?
아이맥스까지는 괜찮은데 3D는 돈 아깝습니다. <laughs> 돈 아까워.
아포칼립스가 사실 너무 되게 강력한 캐릭터였는데 그냥 한 방에 그냥 쑥 가버린 캐릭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되게 서사가 빈약해요.
전 그 정도라고 생각해요.
아, 정말
네, 아포칼립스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끝내고 이게 마지막이라고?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끝날 시리즈는 아니었어요, 이게.
네, 너무 아쉬워요. 진그레이를 향해 사심을 가득 담아서 3점 드립니다. <laughs> 그러니까 마지막 진짜 하이라이트 장면 때문에 정말 3점 드리는 거예요.
떠나간 미스틱을 생각하며 2.5점을 드리겠습니다. 미스틱이 없었다면 아마 2점대로 그냥 딱 2점 플랫이었을 것 같아요.
그쵸.